안녕하세요. 유라시아를 향한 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리즈는 유라시아 예술기행인데요. 중앙아시아의 예술을 알기 쉽고 재미있게 소개해보려고 해요. 그 첫 번째로 우즈베키스탄의 숨겨진 보석과도 같은 박물관 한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수도는 타슈켄트죠. 대부분 가장 규모가 크고 중요한 박물관은 그 나라의 수도에 위치하기 마련입니다. 물론 타슈켄트에도 국립미술관, 국립역사박물관 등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사비츠키 국립박물관은 수도 타슈켄트에서 멀리 떨어진 누쿠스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누쿠스는 우즈베키스탄 북서부 카라칼팍스탄 자치공화국의 수도입니다. 킵차크 계통의 카라칼팍 민족이 살았던 지역인데 우리에겐 생소하죠. 천구백육십육 년 개관한 이 박물관은 그 명칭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사비츠키라는 한 개인의 열정의 결실입니다. 그의 박물관은 상트페테르부르크 러시아 미술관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러시아 아방가르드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카라칼팍스탄 민족의 전통 공예품, 그리고 고대 호리엘슴 유물도 다수 소장하고 있어 박물관의 소장품 수는 현재 구만여 점에 이릅니다. 덕분에 이 박물관은 사막의 루브르 또는 사막의 에르미타슈와 같은 별칭을 얻었습니다. 구소련 시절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알려지기는 했지만 본격적으로 유명세를 타게 된 때는 소련 해체 후 신생 우즈베키스탄 공화국이 들어서면서부터였습니다. 구소련 시기 이곳 누쿠스는 비공식 군사시설이 들어서 있었기 때문에 외부인의 출입이 극히 제한된 폐쇄도시였습니다. 누쿠스의 여행객을 위한 편의시설이 없다는 명목상의 이유로 당시에는 출입을 제한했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누쿠스 공항에 전세계 항공기의 기착이 가능해지면서 더 많은 관람객의 방문이 가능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사비츠키 박물관의 불가사의는 단 한 사람의 힘으로 스탈린이 금지한 이십 세기 초 러시아 아방가르드 예술을 사만여 점이나 수집했다는 데 있습니다. 소련은 천구백삼십사 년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공식 강령으로 채택하고 이에 부합하지 않는 예술은 철저히 배척했습니다. 공산혁명과 함께 전성기를 누렸던 아방가르드는 이제 전시장에 걸릴 수조차 없게 됩니다. 사비츠키가 어렵게 수집한 이들 작품은 모스크바에서 멀리 떨어진 황량한 사막도시 누쿠스라는 안전한 새 보금자리를 찾게 된 것입니다. 덕분에 사비츠키는 나치 치하 유대인의 생명을 구한 사업가 쉰들러에 빗대어 소비에트 아방가르드의 쉰들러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한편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위험한 금지된 예술을 사들이는데 우즈베키스탄, 까라칼팍스탄 당국과 소련 중앙정부의 재원이 동원되었다는 점입니다. 사비츠키는 어떻게 이 불가능한 미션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이 미스테리를 풀기 전에 우선 수집가이자 박물관 설립자인 사비츠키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로 할게요. 화가이자 인류학자이며 컬렉터였던 이고르 사비츠키는 천구백십오 년 문화와 예술의 조예가 깊은 키예프 귀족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유명한 인문학자였던 외조부가 천구백십구 년 소련 경찰 체키스트에 의해 총살되자 이듬해 그는 가족, 친지들과 함께 모스크바로 이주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삼십구 년 외교관이었던 외삼촌마저 처형당하게 돼요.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이혼까지. 상처로 얼룩진 그의 유년 시절은 손자의 미적 재능을 일찌감치 발견한 할머니의 애정으로 지탱되었습니다. 생존을 위하여 인민의 적이라는 출신 성분을 숨기고 전기공으로 일하면서 청년 사비츠키는 모스크바 수리코프 예술대학에서 학업을 병행합니다. 그 사이 이 차 대전이 발발했고 천구백사십이 년 수리코프 예술대학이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로 임시 거처를 옮기면서 사비츠키는 처음으로 중앙아시아 땅을 밟습니다. 종전 후 수도로 돌아온 그에게 고대 우즈베키스탄 문화유적 발굴단의 기록 화가로서 참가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렇게 시작된 누쿠스에서의 생활은 그에게 생애 전환점이 되었죠. 중앙아시아의 초원과 밝은 태양 아래 그는 해방과 자유를 누렸습니다. 결국 그는 모스크바의 아파트를 처분하고 수도의 삶을 뒤로 한 채 누쿠스에 정착합니다.
화가 폴 고갱이 회사원직을 던지고 타히티 섬으로 떠났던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사비츠키는 그래서 중앙아시아의 폴 고갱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사비츠키가 컬렉터로서의 경력을 시작한 것도 이때입니다. 그는 스탈린의 소비에트화 정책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한 카라칼팍스탄 민예품을 열정적으로 수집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소비에트화가 한창이던 때 후진성과 반역의 상징으로 여겨져 피해기 대상이었던 민예품은 손쉽게 그의 손에 들어왔어요. 초원의 천막을 헤집고 다니는 그에게 주민들은 쓸모없어진 물건들을 기꺼이 넘겼습니다. 사비츠키는 천구백육십 년대 말 무렵부터는 이십 세기 초 우즈베키스탄 아방가르드 작품을 수집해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러시아 아방가르드 작품 수집에 공을 들입니다. 그는 이천여 킬로미터 떨어진 모스크바와 누쿠스를 스무 차례 오가며 수집에만 몰두했습니다. 이들 사비츠키 컬렉션은 모스크바를 비롯해 소련 전역 및 동구권 국가에서 전시를 이어가게 됩니다. 사비츠키 컬렉션이 유명해지면서 박물관장의 입지는 날로 탄탄해져 갔어요. 소련 문화부마저 그를 적극 지원하면서 소장품 구입을 위해 재정을 지원하거나 중앙의 전문가들을 누쿠스로 파견했으니까요. 삼십 년 넘게 건강을 돌보지 않은 채 오로지 수집에만 몰두한 사비츠키에게 병마가 찾아옵니다. 치료를 거부하는 그를 수도로 데려가기 위해 모스크바에서 의사가 방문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팔 개월째 입원 치료를 받던 그는 생애 마지막 때에 다다르게 됩니다. 끝까지 병실을 사무실 삼아 수집 업무를 계속했던 그가 이때 수집한 컬렉션이 오 톤 컨테이너 두 개 분량이었다고 합니다. 사비츠키의 병명은 확실치 않았지만 소장품을 관리하기 위해 지나치게 사용한 포르말린 용액에 폐가 녹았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사비츠키가 불가능한 미션을 어떻게 수행했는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